Risk comes from not knowing what you're doing. 코리아스탁.
네, 안녕하십니까. 코리아스탁 김명신 전문가입니다. 이 코리아스탁에서 추천드리는 급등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밑에 보이는 공일공 사사구일 사삼사사로 숫자 칠 번을 문자로 넣어주시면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전일의 에프오엠씨 회의의 긍정적인 결과, 즉 페드의 제로금리 의지 재확인을 이 되면서 시장이 이 비둘기파적인 기조가 이어짐으로 인해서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이 상당히 이제 긍정적인 흐름이 좀 나와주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금일 같은 경우에는 뭐 전체 업종에 대해서 상당히 긍정적인 모습이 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전반적으로 시장 상황을 한번 살펴보고 오늘 주목해야 되는, 어, 업종의, 예, 섹터의 예, 종목을 좀 살펴볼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현 시장의 전반적인, 어, 분위기를 좀 살펴본다면은 아무래도 이 에프오엠씨 회의의 점도표의 변화가 있고 향후 그 미국의 경제 성장률 상향 조정 이런 부분들이 예, 나와주어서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모습이 연출되고 있고요. 현 시장에서 외국인과 기관들의 참여 스탠스가 잘 좀 나와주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무려 외국인의 수급이 코스피 쪽에서 순매수가 사천억 이상 매수가 들어와주고 있고, 기관 투자자들도 이천구백팔십칠억 원이 순매수가 유입되고 있다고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어, 에프오엠씨에 대한 긍정적인 얘기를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렸고요. 자, 오늘 주목받는 그, 어, 강세 업종들이 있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상장 직후 따상 이런 부분에 의해서 어, 씨엠오, 씨알오 업체들의 주목을 받고, 두 번째는 이제 자동차 부품주들의 예, 주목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밖에 뭐 특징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시간에는 이 자동차 부품주에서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차가 지난달 유럽에서 육만 팔백칠십팔만 대 판매를 했고, 어, 선방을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달 중에 유럽에서 아이오닉 파이브 출시 예정되어 있어서 기대감이 예, 커지고 있다라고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기사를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어, 현재 지금 현대, 전반적으로 현대 기아차의, 현대 기아차의 올해 일월, 이월 유럽에서의, 어, 전체적인 자동차 판매는 이제 감소가 됐다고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전기차의 선전이 눈에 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현대기아차는 지난달 총 육천칠백이십칠 대의 전기차를 판매했고, 지난해 이월과 비교했을 때 무려 이십삼 퍼센트의 전기차 판매의 증가를 기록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각각, 어, 지금 이천구백삼십사 대, 이천칠백오 대가 팔린 코나 일렉트, 일렉트릭과 니로 이브이가 효자 노릇을 했다라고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긍정적인, 어, 모멘텀이 주어지고 있는 상태에서 관련된 자동차 부품주의 에, 주목이 에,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관련된 종목들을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크게는 이제 코리아 에프티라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대원화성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영테크, 화신정공, 아, 이렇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중에 한 세 종목 정도 우리가 이제 포커싱을 해야 되는 종목들이 나와주는데요. 아, 그 중에 이제 코리아 에프티에 대해서 조금 더 제가, 아, 좀 말씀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리아 에프티 현상을 좀 먼저 좀 볼까요? 네, 보겠습니다. 자, 코리아 에프티 같은 경우에는 뭐 전일 대비해서 무려 이제 팔 점 구 퍼센트의 상자, 아, 가격 상승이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그동안에 기술적으로 가격 조정이 좀 나왔어요. 그래서, 어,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아직은, 아직은 하락 추세가 유지가 좀 되고 있습니다만은 서서히 이제 반등 기조가 나오면서 단기적인 상승 추세가 형성되기 바로 직전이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과정에서 최근에 외국인들의 지난 한 달간의 수급이 유입되면서 상당히 이제 긍정적인 모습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큰 그림으로 한번 차트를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주식은 사실 좀 빠졌을 때 매수를 해주는 게 훨씬 더 바람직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상당히 좀 긍정적인 모습이 예, 좀 연출이 좀 되고 있다는 말씀드리고, 뭐 저점을 형성하고, 어, 또 재차 전고점을 향해서, 어, 상승의 가능성이 엿보이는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코리아 에프티라는 종목에 대해서 차트 그림을 먼저 좀 봤고요. 먼저 좀 봤고요. 어, 내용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볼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하겠습니다. 자, 코리아 에프티 같은 경우에는 자, 자동차 부품 전문 업체로서 이천십이 년 삼월에 교보, 어, 케이티비 스펙과의 합병으로 코스닥 시장에 상장이 되었습니다. 뭐 자동차 연료 탱크 내부 증발가스 포집장치인, 어, canister, 연료 주입구와 연료 탱크관 연결관인 플라스틱 필러 넥이나 차량 내부, 내부의 인테리어, 인테리어 부품 등을 생산, 어, 중국, 인도, 폴란드 등의 생산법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해외 수출 비중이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뭐 신규 사업으로 차세대 자율주행차 등 스마트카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어, 악천후 상황에서도 보행자를 감지할 수 있는, 어, 머닝, 예, 러, 머신러닝 기반의 에이다스, 예, 에이다스, 아다스 소프트웨어 알고리즘이 예, 개발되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처럼 이 코리아에프티의 향후 성장성에 대해서 주목하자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드려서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 우리가 이제 봐야 될 종목은 어, 대원화성에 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자, 대원화성 같은 경우에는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예, 대원화성. 어, 전일 대비 무려 뭐 이십오 퍼센트는 이제 급등 패턴이 좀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아무래도 중장기 추세는 상당히 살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상승 추세가 지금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특히나 더 요 기관 투자가들의 수급 유입이 대단히 좋아 보이고 외국인 투자자들도 함께 가세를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대원화성의 주가가 상당히 좋다, 이렇게 좀 말씀 좀 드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지금 급등 시점에서 어, 공략 포인트를 잡으시는 거는 대단히 불편하다고 말씀드리고요. 어, 주가가 어느 정도 가격에 대한 조정이 나오는 구간이 있게 되면은 그때쯤 이제 공략을 어, 해보자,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좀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어, 관련된 어, 대원화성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봐야 되는 종목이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예, 구영테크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영테크. 자, 구영테크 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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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영테크 같은 경우는 이미 한번 급등이 나온 상태에서 가격 조정이 나오고 재차 이렇게 반등의 모습을 연출해주고 있는데요. 어, 중장기 추세는 여전히 좀 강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최근에 단기적인 추세도 살아있다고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외국인 기관들의 수급이 좀 유입이 되면서 뭐 트레이딩이 가능한 종목이지 않겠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건 관련해서 어, 화신정공과 어, 대원화성 그리고 구영테크까지 이 세 종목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하나만 더 볼까요? 하나만 한 네 종목 정도를 보시죠. 네, 지금 정리를 해놓은 부분이 종목이 하나 더 있는 거니까, 자, 하나 더 보겠습니다. 아, 네, 대원화성 받고 코리아에프티 받고 화신정공을 못 봤네요. 화신정공, 화신정공을 다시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신정공 전일 대비해서 어, 십삼 점 육 퍼센트의 상승을 기록해주고 있고요. 어, 중장기적으로 단기적으로 흐름이 좋다. 수급은 조금 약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체 그림으로 봤을 때는 주가가 이제 급등 패턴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지지 구간이 형성이 된다면 한번 공략해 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우리가 이제 주목을 해야 되는 자동차 부품주 아이오닉 파이브와 관련된 종목, 뭐 당장의 매수를 통해서 어, 공략을 하자 이런 것보다는 어, 눌림목 시점에 공략을 한다면은 우리에게 좋은 성과를 줄 수 있는 자동차 부품 어, 기업이지 않겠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좀 관심 있게 좀 보시고요. 어, 우리 구독자님들의 성공 투자를 좀 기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코리아스탁에서 추천드리는 급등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아래에 있는 공일공 사사구일 사삼사사로 숫자 칠 번을 문자로 넣어주시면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